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만옥가든입니다.
네.
네, 이번에는 요 자켓, 코튼 멋진 나랑카 자켓 되겠습니다.
아,
네, V자로 된 나랑카 자켓.
음.
이건 뭐 안에 뭐 티셔츠나 뭐 바지 위에다 이렇게 입으시고 그냥 오픈해서 입으셔도 되고 그런 디자인 되겠습니다.
그렇죠. 약간 V자로 편하게, 편하게 그냥 편하게 걸치기로 너무 좋은 거고요.
네네. 네. 걸치기로다가, 예. 네네. 그렇습니다.
거기다 이제 면 소재라서 지금 이제 혹겹이라서 지금 입게끔 딱 해서 나온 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이거 입으셔야 돼요.
네. 맞습니다.
입으시고 난데 이제 우리가 약간 원피스 겸해서 두 가지 역할을 하는 거죠.
네. 네네.
코트 겸해서 V자로 파지면서 단추가 한 열 개쯤 될 거예요.
네.
열 개쯤 되고 거기다 이제 허리선에 조금 우쪽으로 절개를 해서 사링을 전체적으로 사링을 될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네.
거기에다가 이제 옆 라인에는 이렇게 포켓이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얘가 쉽게 말해서 사이즈도 괜찮아요. 큰 분들도 입어도 돼요.
네네.
약간 칠 반까지 입어도 되고요.
그렇습니다. 네.
쉽게 말하자면 얘를 또 티 입고 바지 입고 그러면 여기까지 잠그고 그냥 여기 한 세 개, 두 개만, 세 개만 한 열 개쯤 되는 게 요런 식으로 또 입으셔도 괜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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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요런 식으로 이제 바지 입고 그러면 또 요런 식으로 또 입으셔도 돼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바지 입고 입으셔도 그렇게 하셔도 되고.
네. 네. 그리고 거기에다가 진짜 너무 멋스럽죠.
네.
진짜 너무 괜찮아요. 진짜.
지금은 이제 우리 체리님은 속 원피스를 입고 입었는데요.
응.
어, 요렇게 입으셔도 아주 뭐 멋지고, 뭐 바지에다 블라우스 입고 이렇게 입으셔도 예쁘고, 티셔츠 입고, 네, 티셔츠 입어도 예쁘고요.
음. 음. 그렇죠. 그죠? 티 입고 입어도 괜찮아요. 그런 식으로 입으시면 괜찮고, 우리가 이제 조금 젊어 보이게 길이도 이제는 긴팔이 보통 이 길이가 이제 나올 거예요.
네. 네네. 네.
소매 길이가. 거기다 이제 단추가 있어갖고 잠그셔도 되고, 뭐 거기에다가 뭐 쉽게 말하면 티 입고 그러면 뭐 또 이렇게 해서 접으셔도, 어, 이렇게 접으셔도 되고, 뭐 이렇게 해서 입으셔도 괜찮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꺼주셔도 되고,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코튼, 네.
상당히 저 젊어 보이지? 옷 자체가 너무 이뻐요.
네. 네.
진짜. 불안, 응.
코튼 나랑카 자켓, 네.
응.
아주 저희가 저렴하게 드리지 않습니까? 코튼 나랑카 자켓 육만 구천 원 이렇게 특가해 드립니다.
음.
이제 안에 입은 저 원피스는, 네, 메리 속 원피스가 되겠고요. 메리 속 원피스는 오만 구천 원 드립니다. 네. 이렇게 입으시면 어디도 없는 나만의 그런 패션 코디가 되겠죠.
그렇죠.
네. 한번 기장은 한번 품하고 재봐드릴까요?
네, 그래요.
네네. 네네.
네네.
네. 나랑카 자켓. 네. 오픈 가디건으로 이렇게 입으시면 한 백십오 가량 되고요. 기장이. 네네. 가, 네.
품이 괜찮아요. 품이.
가슴 반품은 한 오십사 호가량 됩니다.
음.
네, 그러니까 뭐, 에, 저걸 오픈해서 입으시면 뭐, 뭐 칠칠 이상 충분히 입으시는 거고요.
그럼요.
네. 네.
이렇게 하면 지금 칠까지 넘게 입으셔도 돼요.
그, 그렇습니다. 네.
그 대신 이렇게 이제 봐갖고 제가 이렇게 세 개를 풀릴게요.
네.
이제 속 안에 티를 입고 바지를 갖춰서 입는다면 또 이런 식으로 또 입으셔도 너무 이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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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픈해서 입으셔도 훌륭하죠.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너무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너무 이쁘죠.
네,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코튼 제품이니까 뭐 세탁하시고 뭐 이렇게 하면 저희가 다 워싱을 해서 나왔기 때문에 세탁하시고 이렇게 하는 건 전혀 문제가 없으시고요.
네네. 음, 음.
네. 이렇게 입으시면 아주 가성비 좋게 나만의 패션 코디가 되겠습니다. 네. 나랑카 자켓 육만 구천 원. 이게 지금 브라운 칼라죠. 브라운 칼라이고 안에는 아이보리 칼라, 크림 아이보리 칼라, 메종, 메리 원피스를 입었죠.
그렇죠. 브라운 컬러.
네, 오늘 오만 구천 원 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